일 편에서는 담도암의 치료 성적이 나쁘지만 우리가 희망을 가질 수 있다 라고 얘기를 드렸고, 여기서는 좀 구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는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일 차 목표는 항암 효과가 제한적이지만 그 항암 효과를 최대한 끌어올리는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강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부작용을 경감시킬 수 있는 그런 대책들을 우리가 총동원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목표가 내 몸을 항암 신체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이, 내 몸의 자연 치유 능력이 스스로 미세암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자연 치유 능력 회복을 하는 그런 방법을 우리가 강구를 해야 된다. 큰 그림에서 보면 이렇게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가령 이렇게 잡초가 워낙 무성하면은 이 잡초를 빨리 최대한 많이 제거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내가 이 잡초 관리가 효율적으로 될 수 있고 잡초를 없앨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게 수술 방사선입니다. 그 다음에 그러고도 남아있는 어린 잡초들을 없애는 것, 그게 이제 항암 화학요법이죠. 그러나 이 항암 화학요법이 관리를 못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떨어진 씨앗들입니다. 이 씨앗들은 별로 활동을 하고 있질 않기 때문에 빨리 분열하는 세포를 공격하는 이런 항암 화학요법이 전혀 먹어들질 않습니다. 거기에서는 생활치료, 자연치료, 내 몸의 신체를 항암 신체로 만들어야만 재발을 막을 수가 있다. 그래서 대개 이렇게 이제 대학병원에서 뭐든지 잘 먹으면 됩니다. 마음 편하게 잘 먹으십시오라고 얘기를 하고, 아, 식이요법 그거 다 소용없어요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근데 실제로 재발 방지에 있어서는 식이요법, 내 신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런 씨앗이 있다고 생각을 합시다. 이 씨앗은 일 년 가도 이 상태에서는 싹이 트지 않습니다. 그런데 비가 와서 이 땅이 축축해지면, 즉 씨앗이 생존하기에 좋은 조건이 맞춰지면 이, 삼 일 안에도 확 올라오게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암도 똑같습니다. 그 미세한 암을 암씨앗이라고 얘기를 생각을 한다면 주변 조건이 맞지 않는, 또 내 몸의 면역이 강해서 얘들을 강력하게 통제하고 있으면 얘들이 크질 못합니다. 그런데 이 둘러싸고 있는 이 미세 환경이 암이 생존하기에 적절한 조건에 맞으면 얘들이 활동을 하기 시작한다. 그렇기 때문에 미세 환경을 암이 싫어하는 환경으로 만드는 것, 그것이 항암 체질이고 항암 신체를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미세 환경은 내가 먹고 마시고 생활하는 그런 환경에 따라서 급격하게 바뀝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연치료, 생활치료는 미세 환경을 바꾸는 그런 조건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자연치유 능력을 회복을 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전체로 이렇게 보면 먹거리가 제일 크겠죠. 그런데 많은 암 환우분들이 어떻게 하면 내가 먹는 거에만 집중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러나 기타 생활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운동, 좋은 공기 매우 중요합니다. 환경관리, 우리 환경은 환경 호르몬이나 오염이 너무 심합니다. 그런 거 잘 관리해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마음입니다. 이 내 마음은 내 몸 전체를 관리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무리 먹는 거를 잘 관리하고 운동 열심히 하고 해도 내 마음 관리가 되지 않으면, 늘 불안하면, 공포에 있으면, 적개심이 있으면 내 몸의 면역이 떨어지고 자연치유 능력이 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내 몸 사랑하기라고 일부러 하나를 더 끼워 넣습니다. 저는 이거를 굉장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현대인들은 워낙 복잡한 세상에 살기 때문에 내 주변에 중요한 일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선은 경제적으로 자립을 해야 되는 문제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가족 문제도 중요하고, 사회 이웃관계도 중요하고, 현대인들이 생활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우선순위를 따지면 나의 몸은, 내 건강은 저 끝에 가 있습니다. 내 그 몸보다는 가족이 먼저고 일이 먼저고 이런 식이 되기 때문에 항상 내 몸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투병하는 기간만이라도 내 몸을 최우선 순위에 올려서 내 마음과 몸을 관리를 하면서 주변을 같이 아울러야 좋은 결과가 있다고 저는 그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 몸의 관리가 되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게 먹거리입니다. 이 먹거리는 실제로 이제 이 미세암 관리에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담도암에 뭘 먹으면 좋으냐, 뭐 브로콜리를 먹으면 좋으냐, 버섯을 먹으면 되느냐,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진짜 음식을 먹자. 큰 그림을 항상 먼저 봐야 됩니다. 진짜 음식이라는 거는 오염이 덜 되고 자연적으로 재배가 되고 그런 음식들이 진짜 좋은 음식이지, 부드럽고 단고 짜고 그런 음식이 좋은 음식이 아니라는 뭐 이렇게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식이요법의 요약입니다. 유기농, 현미, 채식이 가장 좋은 식사인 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채식을 하라고 얘기를 하면 많은 분들이 잎채소만 채소로 잠깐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잎채소가 파이토케미칼이고 여러 성분들이 들어있어서 내 몸에 매우 좋은 거는 맞지만 우리가 그걸 대량으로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즙으로 어, 섭취를 하면 손쉽게 먹을 수가 있고, 일반 식사할 때는 뿌리 열매 위주로 어, 식사를 해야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다. 그 다음에 어떤 분들은 이거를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그러는데 실제로 지구 전체가 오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낙제점이 없는 총점으로 생각을 하는 것이 가장 합리적인 접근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대개 이렇게 보면 암 진단받고 투병할 때 초기 몇 개월은 정말 열심히 하는데 현실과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서서히 서서히 원위치 됩니다. 그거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오래 지속 가능한 식이요법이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익숙하게 될 때까지는 쉽게 시작을 해서 조금씩 강도를 높여서 장기간 지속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큰 오류가 해롭다고 먹지 않는 겁니다. 실제로 항암 중이고 이러면은 식욕도 변하고 떨어지고 소화 능력도 떨어지고 이러니까 해로운 거 다 빼고 몸에 좋다는 건 목에 넘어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굶는 경우가 오히려 더 많은데 굶는 거는 가장 나쁜 겁니다. 굶는 것보다는 해로워도 먹어야 내가 기운을 차리고 암과 계속 싸워 나갈 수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무리 치료 성적이 좋지 않는 암이더라도 이렇게 어느 정도 시기를 넘어서면 상당히 예후가 안정적으로 가는 길이 있기 때문에 내가 초기에 집중적으로 총력을 다해서 이 생존 그룹에 속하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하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습니다.